기아 엠블럼 바뀐 거고요. 판매 금액이 천이백구십만 원에 가장 괜찮은 옵션들만 탑재되어 있다는 레이의 베스트 셀렉션입니다. 여성분들이 많이 좋아하는 밀키 베이지, 딱 보면 알아요. 이게 흰색 컬러, 얘가 밀키 베이지. 여성분들은 이렇게 밀키 베이지를 더 좋아하긴 하더라고요. 내부로 한번 들어갈게요. 베스트 셀렉션. 지금 그래도 순정 내비게이션도 들어갔고요. 초보 운전자들이 좋아하는 후방 카메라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열선 딱 되어 있습니다. 어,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있는 차량으로 판매 금액이 천이백구십만 원에 이십이 년 이월 이이, 주행거리가 이, 이만 천, 판매 금액 천이백구십. 이거는 사야 됩니다. 사실 이 차가 지난주만 해도 천삼백오십만 원이었거든요. 천이백구십만 원이면 이제는 정말 매력적인 가격까지 온 상태고요. 동그란 초기형 모델의 엠블럼이 아니라 바뀐 기아의 엠블럼으로 되어 있는 이십이 년식 제조사 보증 이십칠 년도까지 남은 이 차는 적극 추천합니다. 적극.